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딘가에서 탈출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몇 년 전에 이태원 거리 할로윈 사건이 있었죠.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 사람들에게 눌려서 압사당하는 사건이 있었더랬습니다. 그곳에 모였던 사람들은 아마 모든 사람들이 이곳에서 벗어나고자 했을 겁니다. 또한 큰 비가 왔을 때 지하차도에 들어섰는데 갑자기 물이 불어나서 차 안에서 지하차도에 갇혀 죽음을 맞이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이 차에서, 이 지하차도에서, 이 물의 위기 속에서 벗어나고자 했던 것이 그들의 심정이었을 겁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한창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 전쟁터를 벗어나 피난을 갑니다. 이스라엘의 전쟁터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전쟁을 피해 피난을 갑니다. 6.25 전쟁 당시 우리의 선배 조상들도 그 전쟁을 피하기 위해 벗어나려고 애를 썼더랬습니다. 우리 인생은 전쟁터와 같이 생명의 위험이 있을 때, 홍수와 같이 큰 화재와 같이 생명의 위험이 있을 때 그곳을 벗어나고자 하는 것이 본성입니다. 건강의 위험, 경제적 위기, 인간관계의 위기, 여러분에게는 어떠한 벗어나야 할 상황들이 있었습니까? 평생을 벗어나고자 했던 그곳에 갇혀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인생은 참 연약한 인생이기에 벗어나려 해도 우리의 힘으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이런 인생을 향하여 하나님은 천사의 음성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절 말씀입니다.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 놀라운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거기서 나오라 명령하시는 대상은 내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면 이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내 백성아 부를 때 이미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거기서 나오라 할 때 어떻게 나갈까요? 어디로 나갈까요? 하나님께 묻게 됩니다. 내 백성이 아니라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면 거기서 나오라 할 때 어떤 반응이겠습니까? 왜요? 왜 나가야 되는데요? 웃기지 마세요. 무시해버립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는 거기서 나와야 합니다. 도대체 거기가 어디일까요? 2절 말씀에 거기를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바벨론은 우리가 지금까지 묵상했던 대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의 온상이고 리더입니다. 음녀가 곧 바벨론이었습니다. 음행하는 자들이 가득하고 미혹하는 자들이 가득하고 거짓 복음과 거짓 선지자들이 가득하고 하나님께 대적하는 자들이 가득한 곳, 그곳이 바로 바벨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바벨론에서 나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 나오라고 하실까요? 그냥 거기서 살다가 연수를 채워서 때가 되면 죽으면 그만인데 하나님은 왜 지금 나오라고 말씀하실까요? 그 바벨론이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바벨론은 곧 무너져 붕괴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이 붕괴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바벨론 자체의 범죄 때문입니다. 3절 말씀입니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아멘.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 때문이랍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는 진노의 포도주이지만 이 바벨론 입장에서는 음행의 포도주 잔인 겁니다. 바벨론이 온 세상에 음행을 행하고 심지어 자신만 행하는 것이 아니라 땅의 임금들과 땅의 사람들에게 전염까지 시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자기가 음행하고 전염시키면서도 자기는 늘 교만에 쌓여져 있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교만한 마음을 가집니다. 바벨론 자신의 음녀라 했습니다. 이 음녀가 나는 여왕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왕이라는 것은 통치권이 있다는 거죠. 누구에 대하여? 거짓 선지자, 사탄의 세력들, 사탄을 추종하는 사람들, 사탄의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을 다스리는 여왕이다 라고 선포를 하는 겁니다.
세상에 바벨론의 주권자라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만국의 주권자인데 하나님을 흉내내는 겁니다. 또한 이 여왕은, 이 음녀는, 이 바벨론은 자기가 과부가 아니라고 선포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신랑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신랑은 예수님이죠. 이 음녀 바벨론에게도 신랑이 있는데 그 신랑이 바로 더러운 영들, 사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바벨론과 음녀가 자기 자신의 죄 때문에 바벨론이 붕괴되지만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죄를 하나님이 기억하시기 때문입니다. 죄가 죄로 그대로만 있으면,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는다면 바벨론이 무너질 리도 없고 하나님이 심판하실 일도 없죠. 하지만 음녀의 바벨론의 이 범죄를 하나님이 지켜보시고 기억하시기 때문에 이 바벨론을 무너지게 하시고 심판하게 하시는 겁니다. 5절 말씀입니다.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하나님은 바벨론의 죄를 결코 없었던 일로 넘겨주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 사회에서는 처음 죄를 짓는데 피해가 크지 않으면 징역 2년, 집행유예 4년 이렇게 판결을 합니다. 너 2년 동안 교도소 생활 해야 되는데 교도소 가는 대신에 4년 동안 밖에서 일상생활 하는데 다시 죄를 짓지 않으면, 그 기간 동안 죄를 짓지 않으면 징역 2년 살았던 걸로 쳐줄게. 이렇게 집행유예 제도를 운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지 않습니다. 범죄한 자에 대하여는 결단코 용서하지 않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 나라에는 범죄가, 죄가, 악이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죄가 있으면 결코 하나님 나라로 갈 수가 없는 거죠. 죄가 있으면 바벨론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바벨론의 범죄를 기억하시고 가만히 계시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어떻게? 그 행위대로 심판하십니다.
6절 말씀입니다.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이렇게 기억하시고 붕괴시키시고 심판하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8절 말씀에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임을 명확하게 선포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범죄가 가득한 그 바벨론에서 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거기서 나오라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백성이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구원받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4절 말씀입니다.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아멘. 바벨론에 그대로 있으면 죄에 참여하게 되고 재앙을 받아 심판을 받게 되니 그 바벨론에서 나오라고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회개의 기회, 구원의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누구에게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아멘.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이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하고 듣는 이 말씀이 바로 나를 향한 말씀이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은 바벨론에 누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있다는 겁니다. 범죄가 가득한 이 세상에 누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백성이 있다는 겁니다. 타락한 소돔 성에 하나님의 백성이 있었던 것처럼 타락한 이 바벨론과 같은 세상에 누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백성이 있습니다. 소돔 성에는 하나님의 백성 10명이 있으면 멸하지 않겠노라 하셨지만 예수 재림의 때에는 그런 조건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거기에서 나오는 사람은 구원받지만 바벨론에 있는 그 사람들은 모두가 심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바벨론에 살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증거가 바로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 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소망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나갈까요? 그 전에 내 백성아 라는 이 말부터 하나님이 나를 부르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시는구나를 우리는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듣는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자유인이라면 예, 하나님 지금 나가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백성이면서 사탄의 포로, 범죄의 포로가 되어 있다면 혼자 힘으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죄의 포로가 되어 있으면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 하나님 제가 벗어나고 싶어요. 이 바벨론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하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그를 그 바벨론에서 이끌어내 주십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서 출애굽할 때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고 애굽에서 나왔던 것처럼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보혈로 바벨론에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곳에서 이끌어내 주신다고 약속하는 말씀입니다. 문제는 하나님께서는 내 백성아 거기서 공간 이동시키겠노라 말씀하지 않으시고 나오라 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이 말씀은 듣는 백성에게 행위를 요구하시는 겁니다. 그 바벨론에서 나오는 행위를 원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나올까? 이제 백성들이 선택을 해야 합니다. 범죄의 현장을 어떻게 탈출할 것인가? 불신의 현장을 어떻게 탈출할 것인가? 불의의 삶에서 어떻게 탈출할 것인가를 스스로 결정하고 행동으로 움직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갈대아 우르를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할 때 아브라함은 떠났습니다. 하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라 할 때 아브라함은 떠났습니다. 소돔성에 머물던 롯을 향하여 하나님이 떠나라 할 때 롯은 떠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애굽 땅에서 떠나라 할 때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 땅을 떠났습니다. 그리 했을 때 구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소돔성을 떠났던 롯의 아내가 뒤돌아볼 때 구원을 체험하지 못하고 중도 탈락하는 사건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떠날 때는 바벨론에 미련을 두지 아니하고 떠나야 합니다. 그렇게 떠나면 하나님이 그대로 보고만 계시지 아니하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만나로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에서 나오라고 하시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붕괴된 바벨론, 무너진 바벨론은 무너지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벨론과 같은 세상이 무너지면 그 무너진 세상에 득실거리는 존재가 생깁니다. 2절 말씀입니다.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아멘. 물론 이 말씀은 바벨론이 무너지는 원인도 되지만 바벨론이 무너지고 나서의 결과가 되기도 합니다. 무너진 바벨론은 더 많은 사탄의 세력들이 활개치게 되는 겁니다. 소멸이 아니라 사탄의 본거지로 확장되고 강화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곳에 머물러 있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 하는 말씀을 듣고도 외면합니다. 그 이유가 뭔 줄 아십니까? 여기가 좋사오니 굳이 왜? 이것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삶의 목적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바벨론을 떠날 것인지 머물 것인지 결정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있는 곳의 삶의 현황이 자신의 삶의 목적과 일치한다면 굳이 떠나려 하지 않죠. 목에 총칼을 겨누어도 나는 여기가 좋습니다라고 끝까지 우기게 될 겁니다. 그런데 삶의 목적이 지금 바벨론에 없다면 나오라 하면 thank you 하나님 하면서 나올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물질, 권력, 게임, 잠, 취업, 성공, 인간관계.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런 것들은 삶의 목적이 아니라 삶의 도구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삶의 목적은 하나님 영광이어야 합니다. 그리해야 하나님께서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 할 때 예 하나님하고 응답하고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만의 바벨론을 세우고 있으면 결단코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기만의 바벨론을 이 시간 무너뜨려야 합니다. 먼저 분별해야 하고 하나님 말씀 성령으로 그 바벨론을 무너뜨릴 때에야 우리가 그 성 밖으로 뛰쳐나올 수가 있습니다. 나오려고 여러분 결단하시죠? 문제는요, 바벨론에서 나오면 어디로 갈까? 그 걱정을 해야 합니다. 나만의 바벨론, 그래 거기서 나가고 싶어. 그 다음엔 어떻게 되는데?
또 다른 바벨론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물질의 바벨론에서 겨우겨우 나왔는데 쾌락의 바벨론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게임의 바벨론에서 벗어났는데 음란의 바벨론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안 나온 거나 똑같죠? 똑같은 바벨론인데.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바벨론에서 나왔으면 생명의 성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들어가야 하고 말씀 속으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야 합니다. 바벨론에서 나오는 목적은 거기서 나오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기 위해서 나오는 겁니다. 어떻게 들어갈까요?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명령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길에 십자가의 길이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각자의 바벨론에서 나오는 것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 하나님 제가 나가겠습니다 고백하는 순간 삼위일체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말씀이 역사하십니다. 그러기에 내가 이 바벨론에서 벗어나는 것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십자가의 길을 걸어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수 있을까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산성이시요 하나님이 나의 인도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